안녕하세요. 충청도 보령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이것도 시골집인가? 시골집은 아닌데 무슨 깡통같이 생겼어요. 진짜 저런 데서 혼자 살면은 저런 데 살아도 괜찮죠. 따뜻하기만 하면은. 집은 의외로 집이 크면은 추워요. 엄청나게 뭐 좋은 자재로 공사를 한다면은 뭐 백 평짜리도 따뜻하겠지만은 대부분이 춥죠. 집은 작게 할수록 따뜻하게 지낼 수 있, 있죠. 아무래도 현금 많고 집 작고, 집이 작고 현금이 많고 행복한 거죠. 예, 이거 보세요. 이쪽에가 풍경이 좋은 데인데 딱 시골집이 그냥 좋은 자리를 딱 차지했네. 평수는 한 삼십오 평인데 자리가 좋아서 그런지 가격이 무려 일억이라는데요. 요즘 시골집들이 이제 빈집들이 많아지고는 있어요. 근데 또 빈집이 많아지면 또 전원주택이 들어오고, 왜냐면은 우리가 옷도, 옷도 새 옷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중고 옷 좋아하는 사람이 있듯이 집도 또 이렇게 중고 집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새 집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시골로 전원주택이 들어오는 거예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